수요일마다 함께하는 분이죠. 최재성 전 청와대 정무수석. 오늘은 전화로 연결합니다. 사실은 직접 뵙고 싶었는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주에 최 수석께서 윤 대통령 취임 100일을 맞아 호소하는 글에 SNS에 올리셨잖아요. 문 전 대통령 사저 주변의 경호구역을 넓히면 법 개정도 없이도 평산마을의 시위를 제어할 수 있다.
네네.
이런 내용이셨죠. 이후에 김진표 국회의장이 윤석열 대통령과 만차 회동을 할 때 경호구역을 넓혀달라는 요청을 했는데 대통령이 바로 받아들였습니다.
네.
혹시 우리 최 수석님께서 김진표 의장님께 말씀드린 건가요?
그렇지는 않고요.
네.
사실은 경호구역 확대라는 문제가 집시법 개정안에 좀 가려져 있는 거였거든요.
네, 네,
어떻게 보면 뭐 콜럼버스 계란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그래서 그게 이제 보도도 되고 이러면서 민주당 의원들도 상당히 뭐 전화도 오시고 그건 아주 좋은 방향인 것 같다 해서 이미 좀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렇게 새로운 방법으로 이렇게 공유되고 있는 상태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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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따로 말씀은 안 드렸습니다만 의장님도 뭐 비슷한 생각으로 말씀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경호구역 확대 전이나 이후에 문재인 전 대통령과 통화를 하시거나 소통한 적이 있으신가요?
뭐 저는 잘 안 해요.
안 하세요? 되게 고마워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데
이번에 처음 이제 문제를 제기하셨잖아요.
근데 사실 생각해 보세요. 전직 대통령께서 마음속으로야 뭐 어찌 생각할지 모르셔도 지금 석 달 동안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어려움을 당하셨는데 이게 또 해결됐다고 또 막 또 그걸 표현하시고 또 뭐 하는 게 또 조금 어색한 부분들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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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막 산책도 하시고 뭐 주민들과 사진도 찍으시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예, 그런 걸로 이제 표현을 하신 거라고 보고요.
네.
저도 뭐 또 개면적게 잘 됐습니다 뭐 하고 또 전화 드리기도 그렇고 해서 그냥 네.
그래도 이런 거는 좀 수석님 생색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또 모르겠어요.
네,
저도 그 SNS에 올렸습니다마는 일단은 평화가 왔지만 또 어떤 방식으로 또 돈벌이 또 이렇게 몰입된 사람들이 어떤 방법으로 또 틈새를 또 찾을지 그게 또 우려가 돼서 일단 평화라는 <laughs> 표현을 썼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수석님, 사실은 윤 대통령은 사저 앞 시위에 대해서 법적인 대응을 강조하면서 별다른 대책을 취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야권의 요청에 즉각 응했습니다. 이런 모습이 앞으로 정치적인 화합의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의도가 있었다? 협치가 가능하다? 이런 해석도 나오는데 수석님 보시기에 어떠세요?
너무 이제 뭐 저는 뭐 잘하셨다고 보는데요.
네.
이걸 너무 과도하게 또 이제 협치로 갈 수 있는 뭐 통로다, 지름길이다, 계기다 이렇게까지는 보고 싶지 않고요.
오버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왜냐하면은 어찌 보면은 좀 당연한 거거든요. 이 조치가.
그렇죠.
근데 윤 대통령께서도 이제 법을 다루시고 했던 분이니까 현행법으로 어쩔 수 없다라는 그런 나름의 이제 안타까움이 있었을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런 길이 있으니 이제 화답을 하신 거라고 보고요.
네.
그런데 이거를 이제 협치로 가는 뭐 하나의 초석이 됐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조금 과잉인 것 같고요.
네.
그러나 그 마음은 아주 고맙게 여기고 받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좀 출근길 약식 기자회견이라든지 또 발언, 횟수, 질문 좀 줄였고 여러 가지 민생이나 경제를 자주 언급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지율이 확실히 돌아섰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약간은 좀 바닥에서 정점을 찍고 반등하는 모습 좀 보이고 있거든요. 수석님, 전 정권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셨으니까 여론을 붙잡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한번 조언 한번 해주시죠.
저는 우선은 그 25%가 마지노선이거든요.
네.
윤석열 대통령 뭐 또 현 정권의 지지율이 그것이 붕괴되면 정말 어려운 상황이 오는데 그 정도는 현재 뭐 정권 출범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러니까 최소한의 지지율을 깨지는 않을 거다.
그렇죠.
그래서 29%, 30% 초반 이게 조금 갈 겁니다. 갈 건데 특정한 계기나 특정한 사건에 의해서 국민들이 또 지탄을 하고 등을 돌리게 되면 이렇게 25%가 무너지는데요.
네. 네.
저는 그런 지뢰들이 상당히 지금 있다고 봐요. 그래서 조금 더 걱정이고요.
네. 가장 지뢰밭이 뭘까요, 의원님?
저는 뭐 김건희 여사 문제가 제일 크다고 보고요.
네.
이게 이제 단순히 김건희 여사님이 뭐 국민들이 생각하는 대통령 부인상을 벗어나서 뭐 이렇게 태도와 언어가 그렇다 이런 수준이 아닌 것 같거든요.
네. 네.
구체적으로 국정에 개입을 한다든가 또 인사에 개입을 한다든가 또 뭐 안 좋은 업자들이 또 이 수의 계약을 한다든가 뭐 또 이제 법사 논란도 있고 이런 것들이 도처에 사실 지금 깔려 있는데 김건희 여사님의 특징이 뭐 제가 이렇게 혼자 짐작컨대 아랑곳하지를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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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건희 여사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시고 일단 <laughs> 수석님, 야권으로 한번 좀 눈을 돌려봤으면 좋겠는데요.
예.
이재명 의원 배우자 김혜경 씨가 어제 경찰에 출석해서 5시간 동안 좀 조사를 받았고요. 갑자기 민주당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법을 좀 발의했습니다. 지도부에서는 당론화 가능성까지 언급하고 있고 국민의힘 소속 법사위원장이 심사하지 않으면 패스트트랙 검토하겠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나 최재성 내가 당대표다. 그럼 이런 당의 이런 분위기에 대해서 수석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는 정치는 또 정당은 국민들한테 이제 책임 있는 모습 보이고 끝까지 책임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거는 개혁이라고 했는데 이것이 섣부르게 하다가 책임도 못 지고 성공도 못하는 개혁. 그래서 오히려 개혁의 정반대편에 서버리는 그런 결과를 만든 적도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건희 여사 특검법은 우선은 시기상조다.
네.
그리고 그렇게 일종의 이제 반동적인 입법으로 상황을 돌파하는 것은 그거는 마지막에 하는 거고요.
네.
그래서 특히 뭐 김혜경 여사의 법카 문제나 또 이재명 뭐 이 리스크라 그래야 되나요?
네. 네.
뭐 이런 것에 대한 어떤 반작용으로 한다는 뭐 그런 의심을 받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김혜경 씨 수사 물타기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국민에선 발끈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아니더라도.
네.
그래서 특검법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마지막에 한번 고려해 볼 수 있는 문제고, 그거를 뭐 이런 상황에서 조금 성급하게 남발을 한다 뭐 이런 느낌이 들면 오히려 실패하기 쉽다고 보고요.
네.
특검이 된다 한들
네.
아직 구체적인 정황들이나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확 포착이 되고 뭐 이런 것은 조금 또 봐야 될 문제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빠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정치 공세다라고 하는 국민의힘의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통상 그러죠. 야당에서 특검하자 그러면 공세라고 하는데요.
네, 네.
사실 뭐 특검 해가지고 뭐 제대로 된 적이 없었어요, 그동안.
그렇죠.
그래서
드루킹 특검 이거는 좀 밝혀냈잖아요.
예, 그거는 조금 이례적으로 그랬었죠.
네, 네,
그래서 특검 자체의 뭐 실효성도 그렇지만 지금이 그걸 통해서 이 정국을 돌파하고 해결할 수 있는 단초로서 특검을 검토할 때냐, 이런 거는 정치적으로나 정무적으로는 조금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네, 네. 판단을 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의원님, 또 한 가지요. 감사원의 감사를 놓고 지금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감사원이 신재생에너지와 백신 수급 문제를 들여다보기로 했는데 이거 어떻게 보세요? 감사원의 정치 감사, 무리한 감사 이런 판단이신가요?
우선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네.
우선 역대 감사원이 언제 과거 정부의 정책을 가지고 이렇게 그것도 짧은 시간에 한꺼번에 쏟아넣듯이 한 적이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우선 정황상 이거는 정치감사다 이렇게 여겨질 수밖에 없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최재형 감사원장님이 직전 감사원장이죠. 지금은 국민의힘 의원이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대선 출마 이제 예비 후보도 했었고, 이분이 감사원장 재직 시절에 소위 말해서 책임을 규명하는 책임감사보다 성과감사로 가야 된다고 하고, 그게 전문가들의 하여튼 대체적인 의견이었고 그렇게 방향을 잡은 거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건 성과감사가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흐름에도 배치하는 거고요. 또 이 사무총장 중심으로 이 사무총장이라는 분이 내부에서도 지금 굉장히 트러블이 일어날 정도로 마구잡이 거의 뭐 난동 수준의 <laughs> 이런 감사거리들을 막 던지고 추진하고 막 밀어붙이는데요.
네. 네.
이런 것들이, 이런 과정이 오히려 감사원을 형해화시키고 기형화시키고 정치화시키는 이런 걸로 작동을 할 수 있다고 보고요.
네.
현재 감사원장님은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국회에서 발언도 그거 굉장히 심각한 발언 아닙니까?
네.
대통령의 국정운영을 보좌하는 기관이라고 얘기를 해서 이건 감사원의 독립성하고 전혀 배치되는 거기 때문에 문제를 삼으면 저건 심각하게 삼을 수 있는 거고요.
보좌해야 된다. 네. 네.
일종의 제가 보기에는 탄핵 사유에 해당할 수도 있는 문제예요.
네.
그런데 소위 실세는 또 사무총장이라고 그러고, 그래서 감사원도 뒤죽박죽되고 이런 거죠. 그리고 상식적으로 보세요.
네.
감사원은 독립성을 가지고 주로 현 정부, 뭐 과거 정부에 대해서 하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현 정부의 여러 가지 집행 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잘 감사를 하는 것이 독립성을 가지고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거의 99% 과거 정부의 것만 이렇게 그냥 쏟아넣듯이 하니까 이거는
네. 그 현 정부 거를 할 건 없잖아요, 지금. <laughs> 100일밖에 안 지났는데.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정기국회가 열리잖아요.
네.
그럼 국회에서도 감사 요구가 가거든요.
네.
그리고 총리가 가거든요. 예를 들어서요.
네.
그렇게 할 수도 없지만은 집무실이 이런 관점이라면 집무실 청와대 안 들어가고 집무실 이전하는 과정에서의 적정성 여부도 감사 대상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주로 권력이나 힘을 갖고 있는 사람 이해 관계자로부터 포획적 시도, 포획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기 때문에 독립성이 있는 거고, 그건 주로 현 정부나 힘 있는 사람 이해관계자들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잘 감사를 해서 독립성을 유지하라는 건데, 이게 과거로 초점이 가버리니까 현 정부의 것도 그런 식으로 따지면 할 수 있는 게 많죠.
참 근데 이 감사원이라는 조직이 대통령 직속기관, 독립기관이긴 하지만 대통령실을 제대로 감사한 적이 없었잖아요. 지난 정권, 지지난 정권 다 살펴봐도 그런 적은 좀 없었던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수석님, 감사원의 역할이 공무원을 비롯해 정부기관의 잘잘못을 가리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전 정권이라고 해도 문제의 소지가 있다면 그래도 좀 들여다봐야 되는 것이 아니냐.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뭐 백신 문제라든지 에너지 문제라든지 인권위 문제라든지 권익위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좀 살펴보는 것도 감사원의 주된 역할 아니냐. 그런 또 지적이 있습니다.
아니, 제가 말씀드렸지만요. 하지 말라는 법은 없거든요.
네.
근데 감사원의 존립이 주로 그것을 하기 위해서 감사원이 독립성을 갖고 존립하는 거냐.
네.
이런 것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다고 보고요.
네.
특히 지금 권익위나 이런 데 감사하는데 오히려 거기서 직권남용 내지는 뭐 이런 이 소위 말해서 실책을 저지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잖아요.
네.
그리고 누가 봐도 조금 무리하고 감사원의 업무 중에 전부 과거 정부의 것만 이렇게 쏟아넣듯이 하는 거는 사례도 없었거니와 정치감사 의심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과거 정부 것도 할 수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의원님.
그러나 이렇게 한 적은 없죠.
네, 의원님 10초만 남아가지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의원님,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고요.
네.
최재성 전 정무수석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평일 저녁 6시 5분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MBC 라디오 표창원의 뉴스 하이킥.